벤케로이커인을 봐준 카터 45도 지역에서 캐치앤슛이죠 페이튼에게 잘 찔러줍니다 하워드에게 빼주네요 코너3 장렬 이번에도 GP2네요 벤케로에게 바운스테셋 음. 루니를 삭제시켜버리는 강력한 인요페이스죠 벤케로를 달고 들어갑니다. 음. 1쿼터 2초 정도 남은 상황. 터프 샷을 성공시키네요. 스크린 활용하는 커리. 음. 벤케로가 컨택을 느꼈습니다. 엔드원 음. 정리. 빠르게 바그너를 제치네요. 음. 가볍게 레이업 마무리. 이번엔 로고 지역이죠. 오늘 슛감이 좋습니다 커리가 올려놓는데요 낙스가 찍어버리죠 페인트존에서 돌아선 벤케로 휘스리 불립니다 카터와 1대1 시도 바그너가 벤케로를 받죠 엘리오 플레이 전반전 마지막 공격인데요 버저비터를 장려시키는 3점 황제 하지만 17점 차라 팀 분위기는 좋지 않죠 3쿼터 첫 시도부터 림의 정령을 소환합니다 림과 백보드를 모두 활용한 3점 심판의 휘슬이 불리는데요 엔드원을 따냅니다 디그린의 3점으로 바짝 쫓아온 워리어스 동점은 허용할 수 없는 바그너죠 의지의 점퍼. 돌아 나오며 패스받은 커리. 와이드 오픈 찬스였죠. 수비수 스케이트 태우는 커리입니다. 막을 수가 없습니다. 림만 보이는 남자죠. 깨끗하게 그물을 가르네요. 깨방정 세레머니까지. 아이작이 따냈습니다. 이건 자유투급이죠. 미들 점퍼도 적극적으로 가져갑니다. 골밑 깊숙이 침투하는 비타제 미버스 마무리네요. 올랜도의 추격이 거셉니다. 무디가 코너에서 올라가보네요. 수비에서도 하나 해주는 무디. 블랙을 쫓아가는 포잼스키 6점 앞선 워리어스 커리의 3점은 계속되죠 자동 3점이네요 벤케로를 완벽히 벗겨낸 커리 버저와 함께 림을 통과합니다 3점슛 12개째 신리네요 앤서니는 뚫었다 생각했죠 페이튼이 막아냅니다 추격은 역부족이었던 올랜더 음. 커리가 승리를 견인합니다 음. 베이스라인이 뚫리고 말았죠 교수님이 집념을 보여줍니다. 로페즈의 환상적인 킬패스. 고든을 속이고 파워슬램 찍어버리는 야니스네요. 고든이 뺏어내 올라가지만, 브라운이 스틸을 해냅니다. 이럴 때 밀라드가 필요하죠. 과감하게 올라가보는 웨스트 브로. 이것이 요키치의 농구입니다. 거의 로고 부근인데요. 야니스도 3점으로 올라갑니다. 역전하는 미러케 이번엔 완벽한 쇼타임 찬스죠. 강력한 투앤드 슬랩미 비스매치 상황을 활용합니다. 고든에게 연결하는 요키치. 포터가 파고들다 심지에게 내줍니다. 스텝백 3시전하는 머레이. 요키치를 상대하는 로페즈인데요. 벙크의 엔드원까지. 패스받고 파고드는 브라운. 대신 복수해버립니다. 미드레인지 게임 가져가는 야니스. 정확히 림을 통과하네요. 스크린 활용해보는 빌라데. 야니스가 종지부를 찍으려 하죠. 댄버를 잡아냅니다. 브라운에게 연결하는 탐스 이번엔 직접 올라갑니다 왼손으로 바꿔 올려놓으며 앤드와 크리스티의 캐치 앤 슛이죠 깔끔하게 꽂히네요 골밑에서 패스 전달 브라운이 집중력을 발휘합니다 마샬이 한명 뚫었죠 환상적인 킬패스. 브리지스의 패스를 끊어냅니다. 직접 마무리하는 엑서. 그래도 비슷한 점수로 진행되는 경기. 탐슨이 원 드리블이후 올라갑니다. 3점포가 적중되네요. 베이스라인으로 어그로를 끌었죠. 어빙이 스텝을 밟습니다 아름다운 마무리까지 이번엔 외곽포를 노리죠 역전 델러스 3대2 아웃넘버 상황인데요 지구가 평평해집니다 돌아서면서 들어가는 엑서 레이업 마무리와 함께 엔드원이네요 크리스티가 완벽하게 만들어줍니다. 서서히 점수 차가 벌어지죠. 브라운의 투앤드 슬랩. 말벌군단은 쫓아갈 수 있을지. 브리지스의 3점으로 다시 동점이 됩니다. 전 델러스 선수를 공략하는 어빙. 엔드원 얻어내며 포효하네요. 결국 승리를 지켜낸 델러스. 시간이 많지만 로고3를 시전합니다. 골 밑으로 파고들다 내주죠. 듀란트의 3점으로 앞서가는 피닉스. 맥컬럼의 캐치앤슛이네요. 균형을 맞춥니다. 분위기 탄 펠리컨스인데요. 알바라도의 3점까지 터집니다. 양궁부대를 소환하는 뉴올리언제 포킨스의 코너 3죠 하지만 꽤 빠르게 추격한 피닉스 자이언이 파워를 선보입니다 역전과 함께 엔드원 코너에서 바로 노려보는 부커죠 듀란트는 미들 점퍼를 가져갑니다 듀란트를 마주한 자이언 역전에 역전을 거듭하는 양팀이네요 이번엔 반대편 코너인데요 자이언이 완전 비었습니다 알바라도 투 잠시 자이언의 자리 선정이 정말 좋았죠 인간 냉장고의 파워를 보여주는 자이언 그래도 또 따라 붙는 피닉스입니다 수비 성공한 펠리컨스의 소공이죠 자이언의 파워 슬램. 순간 헛점을 노린 자이언입니다. 완벽한 코너 3 찬스. 듀렌티가 미들 점퍼를 꽂아주지만, 잠시 의 트리플 더브과 함께 펠리컨스가 승리합니다. 오늘도 계속되는 후추 뿌리기 헤이즈에게 잘 연결됐습니다. 쿼터백과 리시버의 커넥션이죠. 르브론이 마무리합니다. 돈치치 앞에서 점퍼 시도하는 에드워즈 르브론은 슛감을 잡아보네요. 11점 뒤처진 늑대군단인데요. 히트 체크해봅니다. 또 들어가네요. 이번에 파고 들어보는 르브론입니다. 벤더빌트와 12가 붙은 에드워즈. 먼저 등을 밀친 에드워즈였죠. 이번 시즌 테크니컬 파울 압도적 1위입니다. 점수가 20점 차가 됐군요. 반전이 필요한 늑대 군단. 리브스가 컨택을 느꼈죠. 서커스 샷을 집어넣는 리브스. 르브론이 베이스 라인에서 날아듭니다. 그래도 점수차를 어느 정도 좁힌 미네소타. 르브론이 클로즈아웃 하는데요. 의자를 다 넘어뜨리는 르신 헤이즈가 막아내는 데는 성공했지만 얼굴을 맞춰버리네요. 곧바로 사과하는 헤이즈. 리브스가 태페스로 연결합니다. 에드워즈의 수비가 나오죠. 에드워즈가 돌파하다 컨택에 의해 넘어지는데요. 휘슬리업자 심판에게 항의를 했죠. 그런데 테크니컬 두 개째로 퇴장 명령을 받습니다. 쓸쓸히 퇴장하는 에드워즈. 관중석에 공까지 집어 던졌네요. 헤이즈를 완전히 놓쳐버린 늑대군단. 미네소타의 반격이죠. 새처럼 날아오르는 샤넌. 비브스가 라 패스를 띄웁니다. 샤넌이 속도로 뚫어버리네요. 오늘 슛감이 좋지 않은 돈치치. 엔드 원을 만들어내네요. 샤클락 3초 안쪽으로. 이게 바로 루카 매직입니다. 오늘 드디어 첫 3점포를 터뜨린 돈치치. 역시 슈퍼스타는 다르네요. 그냥 믿을 수가 없습니다. 3점포로 4점 차 추격하는 미네소타. 하지만 레이커스가 승리를 지켜냅니다.